신지혜 대 스무공일. 신지혜 씨가 스무공일을 대결 상대로 지목을 했습니다. 아니, 스무공일을 고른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?
곡이 바뀐다라는 걸 듣고서 저랑 비슷한 스타일의 곡을 하시는 분들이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스무공일 분들이었어서 그래서 골랐습니다.
음. 아, 예. 아, 아, 취향이 비슷할 것이다. 아, 근데 신지혜 씨가 좀 후덜덜할 내용이 있는데요. 스무공일이 본인을 지목한 신지혜 씨를 생각하면서 이를 갈고 나왔다고 합니다. 맞죠?
네, 맞습니다.
예.
아, 우리가 만만한가?
아, 진짜 노골적인 표현이 나왔습니다.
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자, 그러면 기선제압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신지혜 씨가
탈락의 아픔을 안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악으로 깡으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 빨리 하세요.
오, 퇴근을 빨리 시켜주겠다.
네, 저희는 엠지식으로 가겠습니다.
예.
지혜님, 자중해.
좋습니다. 과연 이 두 팀 중에 어느 팀이 먼저 퇴근하게 될까요?
꼭 이기겠습니다. 이겨서 진출해야죠.
아, 이 노래 너무 좋아. 둘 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다.
너를 처음 만난 날 소리 없이 밤새 눈은 내리고 끝도 없이 찾아드는 기다림 사랑의 시작이었어. 길모퉁이에 서서 눈을 맞으며 너를 기다리다가 돌아서는 아쉬움에 그리움만 쌓여도 난 슬프지 않아. 눈 내리고 외롭던 밤이 지나면 멀리서 들려오는 새벽 종소리 혼자만의 사랑은 슬퍼 거라 말하지 말아요. 그댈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 외로움에 가슴 아파도 oh, 그 아픔까지 사랑한거야.
아, 좋다.
눈 내리고 외롭던 밤이 지나면 멀리서 들려오는 새벽 종소리, 혼자만의 사랑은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말아요. 그댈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 외로움에 가슴 아파도 오, 그 아픔까지 사랑한거야. 그 아픔까지 사랑한거야.
좋아. 어,
아, 이거지.
연습 많이 했네.
너무 좋아.
이거지, 이거지.
나 너무 좋아.
야, 상기 씨 분량 많이 늘었네.
어, 어, 아른거린다, 목소리.
그러니까.
혼자만. 어, 일단 어, 진짜 너무 음, 제가 좋아하는 정서의 무대였어요. 신재 씨는 언뜻 이선희 씨 어릴 때가 느껴지는 느낌이었어요. 약간 굉장히 강함과 소녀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엠지의 세대에서 이선희 씨 느낌은 처음이다라는 그런 느낌도 중간중간에 있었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저한테는 신선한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스무공일은 아, 오늘 저한테는 너무나 좋은 무대였습니다.
어.
어, 전공생 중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부르시는 분들이 요새 너무 귀한 것 같아요. 진짜 오아시스 발견한 것처럼 반갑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경빈 씨 목소리와 표현, 발음 다 너무 아름다웠고요. 상기 씨가 밑에서 진짜 은은하게 약간 해모처럼 깔아주는 그런 화음도 너무 멋있었습니다. 이 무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좀 꽤 많지 않을까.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두 분 모두 잘 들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우리 먼저 노래했던 스무공일 분들, 저는 오늘 무대 굉장히 잘 봤거든요. 네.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경빈군의 톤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verse에서 표현하는 그런 여리여리함, 그리고 후렴에서 이렇게 힘을 주면서 부르는 느낌 다 너무 좋았는데 이 절 후렴에서 top note 찍을 때 플랫이 되는 그런 부분들은 꼭 고쳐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 장르 특성상 음정이 거기서 나가버리면은 몰입이 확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좀 포인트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지혜 양은 참 톤이 좋습니다. 네, 호흡이 섞인 톤이 참 감성적이고 이 노래를 본인이 선곡하신 것 마냥 소화를 너무 잘해주셨는데요. 그 모든 그 bending의 끝이 다 플랫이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어, 쭉 곡을 full length로 들으면은 좀 지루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포인트를 잘 잡아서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은 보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정말 여러분들 태어나기 훨씬 이전 노래들을 부르셨는데 이 시절 멜로디들이 정말 음정 정확하게 부르는 가수들 찾기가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곡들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, 그런 면에서 우리 경빈 씨는 굉장히 안정감 있는 보컬을 들려주셨고, 그 지혜 씨는 조금 이제 자기 감정에 충실하다 보면 어느샌가 플랫이 나고, 그러니까 이것들은 고치실 수 있는 포인트였으면 좋겠습니다.
유독 애정이 좀 많이 넘쳤던 심사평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냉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과연 두 팀 중에 어느 팀이 저희 대학가요제 사 라운드에 합류하게 될지 지금부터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.
꼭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가득했던 것 같아요.
살아남아야 되고요. 살아남을 겁니다.
과연 사 라운드에 우리와 함께하게 될 팀은 스무공일과 신지의 두 팀 중에 바로 아, 스무공일입니다. 축하합니다. 오 대 이로 스무공일이 사 라운드 진출권을 따냈습니다.
네, 제가 정말 여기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시는데, 제가 이번에 제가 보컬 교수님에게 일 대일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.
누구죠?
주에 한 번씩. 그래서 그 교수님 덕을 많이 본 것 같아서 김경훈 교수님 감사합니다.
네.
아, 좀 이게 정신이 아득하고 머리가 좀 아파요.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색깔의 보컬이 저랑 붙어서 떨어졌다고 생각하니까 어, 제가 막 울컥해요. 예.
어,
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좋습니다. 축하합니다. 사 라운드 잘 준비해 주시고요.
뭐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아쉬워해봤자 <laughs> 소용이 없겠지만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 어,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 가지 조언해주신 것들 열심히 성장시켜서 좋은 보컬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신지애 씨의 음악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.